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과 예수의 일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을 율법이라고 그러고 신약을 복음이라고 말하고 또는 은혜라고 말합니다. 구약에 나오는 모든 성경의 말씀들은 비유가 되고 신약에 있는 하나님의 사건은 실상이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다 천사를 경유하여 말씀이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고, 신약은 예수님이 직접 육신을 입고 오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누구냐? 예수는 보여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보여주셨고, 하나님을 보여주셨고, 영을 보여주셨고, 은혜를 보여주셨고, 생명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피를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확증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에는 구원과 영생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예수에게로 인도하는 말씀입니다. 마치 몽학 선생과 같아서 예수에게로 인도하는, 그 일을 누가 담당했냐면 천사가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겁니다. 이게 갈라디아서 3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왜냐하면 인간이 하나님과 사이에 죄 때문에 영이 타락했죠. 그리고 혼은 죽은 자가 되고, 그래서 사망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인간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열방 가운데 한 민족을 택하시고, 그리고 천사를 통하여 그 통로로 하나님이 오실 계획과 하나님에게로 인도하시는 이 일을 천사가 담당하신 겁니다. 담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은 천사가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거고 하는 사건, 그런 말씀 이렇게 되는 거고, 신약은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죄인을 찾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찾아왔고 죄인을 찾아서 구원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성령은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시냐? 성령은 오셔서 죄인을 찾아오신 분이 아니고 성령은 의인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을 찾아 구원하러 오셨고, 성령은 예수를 믿고 의인된 자, 의롭다함을 얻은 자, 의롭다라고 하는 말은 죄가 없는 이런 뜻입니다. 죄가 없으므로 의로운. 그래서 죄 사함 받아 의롭다함을 얻은 의인들을 찾아 보증해 주시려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셔서 인쳐 주시는 겁니다. 네가 의롭다. 너는 구원받았다. 너에게는 생명이 있다. 예수가 있다. 하늘이 있다. 말씀이 있다. 하나님이 있다. 이렇게 성령이 보증해 주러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그렇게 보증함을 얻은 자들을 가리켜 쭉정이가 아니고 뭐라고? 알곡이라고 하고, 알곡들을 모아 곡간인 천국에 데리고 가시려고 성령이 오셔서 진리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그 4,000년 동안의 그 많은 그 일들은 천사가, 그러니까 천사의 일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하나님이 오심을 준비하고 그리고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라면, 신약은 지금부터 2000년 전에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하신 일과 성령이 하신 일이 이렇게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천사가 하는 일은 죄인을 인도하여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과, 예수님은 예수님에게 살려고 나오는 죄인들을 찾아 구원하시려고 오셨고, 성령은 예수 믿고 죄사함 얻어 구원을 얻은 자들을 보증해 주시고, 그 보증함을 얻은 자들을 알곡이라고 하고 양이라고 하고, 그리고 천국에 데려가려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사의 일과 예수의 일과 성령의 일이 각각, 그러니까 천사의 일이 나타난 것이 구약이고 예수의 일이 나타난 것이 신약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보좌에 앉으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시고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성령이 하는 일은 죄인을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성령은 의인을 찾아오셔서 의인을 보증하시고 의인을 인쳐주시고 그리고 더욱 예수를 알게 하고 예수를 믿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하고 은사와 권능도 주시고 영감도 주시고 영적 생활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천사의 일, 예수의 일, 성령의 일, 이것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정리하면 구약과 신약이 정리되고, 그리고 구약과 신약이 정리되면 예수와 성령이 정리되고, 예수와 성령이 정리되면 이제 우리가 비로소 예수의 사람, 예수의 것이 되고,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끝까지 육체가 있는 동안에 영적 생활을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